부산 바다를 마주한 성곽 아래 잠들어 있던 조선 갑옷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부산박물관의 갑 of 갑 부산 갑옷 테마 특별전 얘긴데요. 갑옷 하나에 당시의 기술과 지혜 그리고 전쟁의 기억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하죠. 오늘은 이 특별한 전시를 준비하신 부산박물관 김소담 학예연구사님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자, 학예사님 나와 계십니다. 학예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박물관 학예연구사 김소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전시회 제목이 정말 기발합니다. 갑 중에 갑. 누구의 아이디어입니까?
이게 사실 전시를 기획할 때에는 이게 사실 전시 제목이 전시를 다 보여준다, 그리고 전시를 이렇게 함축한다라는 좀 의미를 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사실 또 공을 많이 들이는 부분들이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갑옷이 두 벌이 주인공이 돼서 이 전시를 끌어나간다라는 생각에서 갑갑한 부산 이런 제목을 생각하기도 했고, 발굴이 됐다는 점에서 갑옷이 툭 튀어나온 도시, 갑툭튀 부산 이런 제목을 생각하기도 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좀 유쾌하긴 하지만 조금 진중함이 조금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진중하고 그리고 부산 갑옷의 상징성이 좀 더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제목으로 해서 지금 제목이 나오게 됐는데요.
네.
사실 이게 딱 누구 한 명의 아이디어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, 이제 저도 주변에서 많이 자문을 구하고 팀 회의도 정말 여러 번 했던 결과라서 이렇게 그만큼 많은 이야기와 또 많은 도움 끝에 만들어진 제목이기 때문에 저도 많이 애착이 갑니다.
음. 그러니까 단순히 언어 유희가 아니라 한자를 같이 해서 우리가 최고할 때 갑, 그 다음에 갑옷 할 때 갑, 이게 같은 한자군요.
맞습니다. 이게 사실 갑이 갑옷 갑자이기도 한데 딱딱한 껍질을 말하는 그 갑을 말하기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갑골 문자 할 때 갑, 그 말이기도 하고요.
음.
또 첫째의 제일가는 이런 뜻을 담고 있어서 갑 of 갑이라는 말은 갑옷 중에 갑옷, 최고 중에 최고 이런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갑옷이 왜 부산 갑옷이 좀 최고 중에 최고이고 갑옷 중에 갑옷인지는 전시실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어. 아, 갑옷 중에 갑옷이 부산 갑옷이군요.
네.
알겠습니다. 근데 저는 갑옷 하면 뭔가 이순신 장군이 떠오르거든요. 뭔가 이순신 장군이 딱 갑옷을 입고 나를 따르라 뭐 이런 모습들, 혹은 북을 치는 모습들, 이런 것들이 좀 떠오르는데 이번 전시의 갑옷들도 이 이순신 장군이 입었던 갑옷과 비슷합니까?
사실 저도 전시 준비하면서 그런 말씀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아, 그 이순신 갑옷 같은 갑옷이 나오는 거야? 이렇게 하시던데, 사실 이번 전시에 나온 갑옷은 그런 멋있는 어떤 장수의 갑옷은 아니고요.
네. 어.
좀 일반적인 평범한 병사들이 입었던 갑옷 또는 수군 장교가 입었던 갑옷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생긴 건 좀 소박한데요.
음.
좀 실제로 보면 방어력은 또 굉장히 높았던 갑옷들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계속 찰갑, 두정갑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찰갑이 뭐냐면 좀 얇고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판을 이렇게 사슴 가죽끈으로 꿰어서 엮어서 만든 갑옷이에요.
네.
그래서 이게 좀 유연했기 때문에 움직이기 편했다는 장점이 있고, 이제 이게 동래읍성에서 세 벌이 출토가 되었고요. 또 두정갑이라는 건 뭐냐면 조선 후기에 널리 사용된 갑옷인데 두정이 머리 두에 못 정자를 써서 머리가 둥근 못이 박혀있는 갑옷이라는 뜻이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게 이제 더 이상 미늘이 이렇게 옷 바깥에 나와 있지 않고 옷 안쪽에, 옷 안감 안에 이렇게 미늘이 배치가 되고 그 옷감과 미늘을 못이 한 번에 딱 꿰어서 이제 박아서 고정한 그런 갑옷이었어요. 그래서 이게 실제적으로는 막 되게 멋있다 이런 건 아니었어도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입고 뭐 실전에 쓰였던 갑옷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방금 미늘이라고 하셨는데 미늘이 대체 뭐예요?
네네. 미늘은 그 갑옷 안에 구성하는 판인데요.
네.
이렇게 뭐 길고 좁게 생길 수도 있고 손바닥처럼 이렇게 클 수도 있어요. 이게 뭐 철판일 수도 있고 뭐 가죽을 말려가지고 건조시켜서 만든 그런 판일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런 이제 한 단위, 이제 갑옷 안에 들어가는 한 단위를 미늘이라고 합니다.
미늘이 다 엮여 있어야 하나의 갑옷이 되는 거군요.
그건 이제 찰갑.
아, 그게 찰갑.
네, 이제 미늘이 안에 다 들어가서 이제 못으로 고정되어 있으면 두정갑.
아, 차이가 있습니다.
네네.
그렇죠. 근데 이게 조선시대 갑옷이 발굴 조사 현장에서 처음 발견된 건 부산이 처음이라고 들었거든요.
네.
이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아, 이게 진짜 이 전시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인데요. 사실 보통 조선시대 갑옷은 이렇게 집안 대대로 전해져서 내려오거나 아니면 보통 경매를 통해서 외국으로 나가서 이제 외국 박물관에서 좀 전해져서 내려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
네.
근데 우리 부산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갑옷은 이렇게 뭐 집안 대대로 내려오거나 한 갑옷이 아니라 발굴 조사를 통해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발굴 조사를 통해서 발굴된 갑옷입니다. 말씀드리자면 찰갑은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발굴 조사된 갑옷이라는 특징이 있고, 또 두정갑은 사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집안 대대로나 외국 박물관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갑옷들 중에서 가장 많은 수량이 두정갑이거든요.
네.
근데 그 두정갑과는 다르게 우리 부산박물관 두정갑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제 발굴됐다는 특징이 있고요. 이렇게 사실 발굴이 되면 좋은 점이 뭐 주변에서 같이 발굴된 뭐 유물들, 예를 들면 뭐 기와나 그릇, 그리고 무기들 이런 것과 함께 해서 당시 상황을 좀 복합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뭐 어떤 시기에 갑옷이 쓰였고 어떤 장소, 그리고 어떻게 사용돼서 어떻게 버려지게 됐는지 이런 맥락들을 한 번에 유추할 수 있다는 점에서 발굴된 갑옷이 좀 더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. 또 그걸 찾아보는 게 이번 전시의 또 묘미이기도 합니다.
네. 그럼 언제 발견됐습니까, 학예사님?
일단 찰갑은 2005년에 수안역 공사를 할 때 그 동래역과 이제 안락동 사이에 있는 그 수안역을 발굴할 때 뭔가 돌로 쌓인 어떤 시설이 발견이 됐어요.
아, 수안. 아, 네네.
근데 사실 수안역 부지 자체가 동래읍성 남문에 해당하는 위치거든요.
오.
그래서 아, 이거 왠지 동래읍성 시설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정밀 발굴 조사를 하게 됐었어요.
네.
그래서 발굴 조사 한 4차례 진행을 해보니까 이게 동래읍성을 두르고 있던 해자라는 시설임을 알게 됐거든요. 해자가 뭐냐면 이렇게 성벽을 따라서 도랑을 파놓고 그 도랑에다가 물을 채워놓은 시설이에요. 그래서 적이 침입하지 못하게 막는 그런 시설이었는데요.
네.
이제 그 해자 안에서는 이렇게 진흙이 켜켜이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유물이 좀 보존되기 좋은 환경이었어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임진왜란 동래성 전투 때 사용됐던 무기나 갑옷, 뭐 각종 생활용품들이 다량으로 이제 출토가 됐고요.
아, 그래요.
네네. 그리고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서 저희 부산박물관이 가덕도 천성진성을 2016년부터 발굴을 진행했거든요.
네. 네.
천성진성이 어디냐면 그 가덕도 서쪽에 위치한 수군 진성인데 이렇게 거가대교를 딱 타기 위해서 가덕 톨게이트 옆으로 보시면 오른쪽 부근에 이제 천성 마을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.
네.
그 천성 마을에 세워진 수군 진성이고요. 여기를 부산박물관이 발굴을 하던 2020년 말에서 2021년 초에 이제 그때가 4차 발굴 조사거든요. 그때 이제 두정갑을 구성하고 있는 미늘 580여 점 정도가 발굴되었습니다.
그렇군요. 자, 임진왜란의 기억부터 러일 전쟁기의 흔적까지 엿볼 수 있는 이번 전시회인 것 같은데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도 좀 소개해 주세요.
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찰갑은 임진왜란 동래성 전투를 보여주는 그런 유물이거든요. 그때 당시에 병사가 직접 입고 착용하고 이제 싸우다가 전사를 하고 이제 그 동래성 전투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해자에 버려지게 된 갑옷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이제 사실 두정갑이 출토된 천성진성은 좀 다른데요, 사실. 왜냐하면 이게 두정갑이 사실 원래는 천성진성 게 아니라 가덕진성 거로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. 이제 문헌에 따르면 이제 1904년에 이제 12월 연말쯤 이제 러일 전쟁을 진행하고 있던 일본군이 그때 당시에 가덕진성에서 갑옷 5벌과 뭐 무기를 탈취했다 이런 기록이 남아 있어요.
네.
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는 천성진성에 가서 천성진성에 있는 뭐 무기를 또 탈취했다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정황상 이런 것들 미루어 보면 아마 천성진성 앞에서 그동안 탈취해왔던 무기들이나 갑옷을 다 펼쳐놓고 약간 무기들은 자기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져가고 갑옷들 같이 필요 없는 거는 이제 좀 훼손을 한 상태로 천성진성 앞마당에 묻어두고 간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두정갑이 러일 전쟁과 연관이 있는 유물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.
네. 재밌는데요?
그렇죠. 사실 이게 갑옷이 그냥 단순히 지금 이렇게 딱 전시가 됐고 뭐 임진왜란 때부터 뭐 러일 전쟁을 거치고 또 이제 지금 현재 발굴이 돼서 전시가 되기까지 이렇게 부산의 역사를 그 갑옷이 다 기억을 하고 있는 셈이거든요. 그래서 또 이런 내용을 종합해서 저희 전시에서 프롤로그 영상에서 이제 갑옷 부산을 기억하다 이런 영상도 상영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박물관에 가면 그냥 전시만 되는 그 갑옷을 본 게 아니라 이런 스토리를 들을 수 있는 거군요.
그렇죠.
어떻게 들을 수 있어요?
제가 4월 25일과 5월 9일에 제가 진행하는 전시 해설도 있고요.
네.
또 저희 매일 오전 11시랑 오후 2시에 저희 자원봉사자 도슨트 분들께서 이제 전시 해설을 또 진행하고 계십니다.
그러면 얘기도 들으면서 전시된 갑옷도 보면서 역사적 이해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됐습니까?
네.
알겠습니다.
자, 영화 속에 일본 무사들을 보면 되게 화려하잖아요. 막 뿔도 달려있고 색깔도 되게 화려한데 우리나라 조선군 갑옷은 그에 비해서 좀 단순해 보이긴 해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아니, 저는 사실 조선군 갑옷이 좀 더 심플하고 멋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. 심플하다.
네. 그리고 저는 약간 좀 그 정제된 느낌이 또 우리 조선군의 느낌이라 생각해서 또 좋게 생각하는데 사실 갑옷이 심플해 보여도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설계가 들어간 옷이에요.
네. 그냥 단순히 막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그게 이게 착용자의 움직임이나 뭐 방어력을 극대화한 거거든요.
네.
예를 들면 찰갑은 철로 만들어서 무겁잖아요. 그래서 막 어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움직이기 쉽도록 크기가 작은 미늘들을 또 배치를 하고요. 또 이걸 딱 뭔가 무기를 막아줄 수 있을 정도의 두께를 사용했기 때문에 가벼우면서도 또 유연하게 이렇게 뭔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해줬고요.
음.
사실 두정갑도 그 바깥에 배열된 두정들이 그냥 장식적인 요소만 하는 게 아니라 두정들이 1차적으로 완충 역할을 해주고 또 내부에 있는 미늘들이 그 충격을 분산시키고 이제 뭔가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해줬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심플해 보였지만 방어력은 아주 상당했던 그런 갑옷들이고요.
음.
실제로 두정갑은 또 조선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갑옷이라서요. 조선 왕조실록이나 이런 걸 보면 실험을 했고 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는 그런 기사들도 있습니다.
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게 이제 수군 같은 경우는 좀 디자인이 심플했다, 뭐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병력의 운용이나 무기의 특성 그리고 전술적인 측면을 이 갑옷 디자인에도 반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현장에서 다양한 갑옷들을 보셨을 거잖아요. 어떻습니까? 좀 다름이 있습니까?
일단 사실 갑옷이 막 흩어져 있으니까 제가 다양하게 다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그동안 이제 자료 조사를 하고 봤던 갑옷들에 의하면 일단 주로 말 위에서 뭔가 훈련을 하거나 적을 공격하는 그런 기병들은 갑옷 앞보다 뒤가 기장이 좀 더 짧았어요.
네. 어.
그러면 이제 앉았을 때도 옷이 배기지 않으니까 좀 더 이제 움직이기가 쉬웠고 이제 공격하기도 좀 더 수월했고요.
음. 아, 그렇지. 음.
그리고 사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화포가 발달을 하게 되잖아요. 더 이상 이제 무거운 갑옷들이 중요하지 않게 된 거예요. 이제 막 백병전이나 이런 게 있거나 뭐 화살을 쏘거나 이런 전쟁을 할 때는 뭐 무겁지만 이제 단단한 그런 갑옷들이 중요했다면 이제 화포가 발전을 하면 이제 그런 갑옷들보다는 이제 좀 가볍고 활동성이 좋은 그런 갑옷들이 선호되어서 이제 후기가 되면 조금 더 경량화되고 가벼워지는 그런 형식으로 발전을 합니다.
음. 야. 그렇군요. 그리고 또 갑옷을 누가 어떤 방식으로 제작했는지도 궁금한데 지금처럼 보급품으로 지급되는 겁니까? 아니면 뭐 개인이 만들었던 겁니까?
아, 사실 조선은 이 갑옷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나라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갑옷의 뭐 제작이나 뭐 보급을 국가가 주도해서 체계화하고 또 표준화하려고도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.
음.
조선에는 그 갑옷과 무기를 만드는 군기감 또는 뭐 군기시라고도 하는 그런 관청이 있었는데 이 관청에 소속된 전문 장인, 그 장인 중에서도 갑옷을 만드는 장인을 갑장이라고 했거든요.
그 갑장들이 이제 매월 만들어야 되는 생산 목표치가 있었어요. 그 생산 목표치만큼 이제 갑옷 장인들이 갑옷을 만들고 또 견본을 만들어서 각 지방에 견본을 배포를 했어요.
음,
그래서 견본처럼 이제 갑옷을 만들게끔 했거든요.
음,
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마치 뭔가 중앙군이나 정규군한테는 뭐 실제로 나라에서 이제 보급을 했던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비제라고 해서 개인이 이제 개인 사비로 뭐 갑옷을 만들어 입거나 뭐 무기를 사야 하는 그런 게 널리 시행됐었어요.
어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전시 중인 갑옷도 뭐 나라에서 보급해준 걸 수도 있겠지만 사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 생계를 위해서 또 자기 사비를 털어서 이제 만들었던 갑옷인 걸 수도 있는 거죠.
그러니까 영화 남한산성이 지금 떠올랐는데 거기 보면 뭐 장군들은 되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만들어진 갑옷을 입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반면 성곽을 지키고 있는 일반 그냥 군인들은 되게 누더기 옷에 갑옷을 입고 있었던 장면이 기억나서 이 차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아마 그런 차이도 있었을 것이고 사실 이게 갑옷도 계급에 따라서 모양도 좀 다르거든요. 찰갑도 이제 좀 상위 계급은 수은을 바른 그런 갑옷을 입기도 했고요.
음, 네.
좀 일반 병사는 지금 우리 전시대 갑옷처럼 옷칠을 한 그냥 그런 갑옷을 입었었어요.
오, 네.
이제 그런 모양 자체도 조금 좀 다르기도 하고 이제 좀 더 중요한 직책에 있거나 이러면 나라에서 보급해주는 갑옷을 입었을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좀 더 보관이 잘 되고 좀 더 생산의 질이 높은 그런 갑옷을 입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.
음, 그렇습니다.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은데 박물관을 찾는 분들이 좀 특별히 눈여겨봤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또 그것도 소개해 주세요.
사실 저는 이번에 최초로 공개하는 그 천성진성 두정갑 부분을 좀 눈여겨봐 주셨으면 하는데요.
음,
이게 그 원형으로 구역이 조금 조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이 좀 오시면은 그 구역을 그냥 관람하시고 두정갑은 막상 관람 잘 안 하시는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희가 지금 두정갑의 이해를 위해서 바닥에는 두정갑의 실제 배열대로 미늘을 배치를 해놨어요.
오,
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공중부양을 시켜서 두정갑이 이렇게 강림한 듯이 하늘에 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래를 보면 두정갑 안에 미늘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게 이제 바깥으로 보일 때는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를 좀 생생하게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자세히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합니다.
음. 혹시 그 관람객들 중에 좀 재밌어하는 특별한 전시관이 따로 있습니까?
딱 그 부분을 많이 재밌으셔 하시거든요. 사실 천성진성 두정갑 부분인데요.
오, 네.
보시면서 계속 이게 갑옷이가 막 이렇게 많이 <laughs> 말씀하세요.
아, 그런 반응도 있어요.
네네. 이게 그냥 바깥으로 재현품만 보면은 그냥 옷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, 이거 갑옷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.
어, 네. 어린이들도 많다고 들었는데.
어린이들 많죠. 어린이들 이번에 저희가 전시실 2부에서는 체험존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현미경을 통해서 미늘에 녹아있는 그런 옷감을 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체험도 있고, 이제 제가 인터랙티브 게임을 하나 개발을 해서 약간 터치 게임 같은 게 있어요.
게임도 해요?
그래서 이제 미늘 하나를 여러 가지로 과학적 분석을 통해서 갑옷 한 벌로 만들어 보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사실 이렇게 두정갑 키링 만들기도 있어요.
오.
사실 이 두정갑 키링 만들기가 좀 심플해 보이는데, 아니요, 이거 심플해 보이지만 이게 두정갑 만드는 방법을 그대로 이용해서 만드는 키링이거든요.
네, 어렵나요? 네.
그래서 이게 그 구조도 이해할 수 있고 또 나만의 어떤 갑옷이 생기는 거니까 또 부산박물관에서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또 인기리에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
무료입니까?
아, 무료죠. 다 무료입니다.
다 그냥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까?
네네네.
그렇습니다. 자, 두정갑 열쇠고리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5월 11일까지라고 들었습니다. 끝으로 관람 안내와 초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저희 갑 of 갑 부산 갑옷 전시는 5월 11일까지 부산박물관에서 진행이 되는데요. 이게 뭐 사실 조선시대의 갑옷뿐만 아니라 또 고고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분석한 그런 재현품들, 그리고 또 우리 갑옷에 담겨있는 부산의 이야기까지 제가 차곡차곡 담아서 전시를 기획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사실 저는 부산을 위한, 부산에 대한, 또 부산에서만 할 수 있는 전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꼭 관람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4월 25일과 5월 9일에 큐레이터와 함께하는 역사나들이도 준비되어 있고, 또 무엇보다 저희 다가오는 이제 어린이날을 대비해서 저희가 5월 5일에 사랑의 하추핑 영화 상영도 하고요. 다채로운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가족 단위 많은 좀 관람을 부탁드립니다.
4월 25일, 5월 9일 맞나요?
네, 네네.
그때 부산박물관의 김소담 연구사님 찾아가면 됩니까?
네, 많이 오십시오.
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부산을 이야기할 때 이제 갑옷의 도시라는 말도 더할 수 있게 됐습니다. 한 벌의 갑옷으로 부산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갑 of 갑, 부산 갑옷 특별전 5월 11일까지 부산박물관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많이들 찾아주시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산박물관 김소담 학예연구사와 함께했습니다. 학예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